집에서 떠나는 우리 해양문화 기행. 오늘은 신석기 문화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만 년 전 이곳에서 살았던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생활했을까요? 그럼 부산 영도 패총 전시관에서 신석기 문화 함께 살펴보시죠.
동삼동 패총은 한마디로 한반도 신석기 시대 문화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원전 6000년부터 기원전 2000년까지 4000년 이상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의 흔적이 켜켜이 퇴적되어 있습니다. 신석기 시대의 토기나 도구들은 시기에 따라 계속 변화하는데 그 변화의 기준을 제시해주는 유적이 바로 동삼동 패총입니다. 저희 부산박물관에서 1999년에 조사한 집자리에서는 불에 탄 조와 기장이 나왔는데요. 중서부 지역에서 시작된 초기 잡곡 농경이 기원전 3500년 무렵에 한반도 전체에까지 보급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. 동삼동 패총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일본과의 교류라는 문제입니다.
용암이 굳어서 만들어진 흑요석이라는 돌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흑요석으로는 엄청 날카로운 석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본에 건너가서 흑요석을 확보해 오기 위해 자리 잡은 곳이 바로 이 동삼동 패총이라 하겠고요. 우리나라 해양 진출 역사의 시작이라는 의미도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집에서 떠나는 우리 해양문화 기행, 오늘은 부산 영도 패총 전시관에서 신석기 시대의 생활상 함께 살펴봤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도 아름다운 우리 해양문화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